원원사지 삼층 석탑의 십이지 지신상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경주 원원사지 삼층 석탑은 경주시 외동읍 모하리 이 번지 봉서산 기슭의 원원사지에 있다. 한 쌍의 석탑이 사지의 동쪽과 서쪽에 상대하여 서 있는데 규모와 형태는 서로 비슷하다. 이 탑에서 주목되는 점은 기단과 옥신에 품이 있고 다양한 신상들이 조각되어 있다는 점인데, 특히 기단 면석에 장식된 십이지 신상은 다른 나라에서는 유래를 찾을 수 없는 것이며, 또한 우리나라 석탑 십이지 장식 미술의 최초의 장례라는 점에서 불교 미술사적 가치가 크다. 원원사는 원래 신라 신인종의 개조 명량백사가 세운 금강사 그리고 사천왕사와 더불어 통일신라시대 문두루 비법의 중심 도량이었다. 원원사는 명량법사의 후계자인 안해, 남용 등과 김유신, 김이현 등 당시의 지도급 인사들이 함께 뜻을 모아 세운 호국사찰이다. 그러나 창건 이후의 역사 및 폐사 시기 등은 알려지지 않고 있다. 이 이야기는 원원사지 석탑 복원에 관한 자초지종이다. 조선 순조 구 년에 울산에 사는 이모씨가 모하리 봉서산 기슭에 찾아왔다. 그곳에 조상의 묘를 쓰기로 작정하고 주변에 있던 원원사 석탑을 무참하게 썰어버리고 정지작업을 강행했다. 그 후 대부분의 탑재가 땅속에 묻히거나 잡초에 덮여 종적을 감추어 버렸다. 그런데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일 년 어느 날 경주에 사는 삼산이라는 사람이 이곳에 사냥하러 왔다가 우연히 탑재 일부를 발견하고 그 사실을 조선 총독부에 보고했고, 총독부는 촉탁 소탕씨를 현장에 보내 조사케 하여 원원사 탑임을 확인하였다. 그러나 그 후 여러 해 동안 잊혀진 채로 방치되어 있다가 천구백이십구 년 일본 경도 제대의 능세 교수에 의해 탑재의 대부분이 수습 실측되었고, 그 후 천구백삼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경주 유적 보존회에 의해 두 탑이 복원됐다. 이렇게 해서 다시 빛을 보게 된 원원사 석탑의 옥신석과 기단 면석에서 사천왕상과 십이지 신상이 확인됐다. 사천왕은 칼, 금강저, 보주 등의 지물을 들고 악기를 밟고 선 입상의 형태로 일 층 옥신석에 조각되어 있었고, 십이지 신상은 도복 차림의 수수인신 형태로 기단 면석을 돌아가며 사방에 새겨져 있었다. 이처럼 석탑에 사천왕상과 십이지 신상이 함께 장식된 사례는 원원사 탑이 처음일 뿐만 아니라 이 석탑이 후에 제작되는 십이지 신상 석탑의 모범이 되었다는 점에서 중요한 미술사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
원원사 석탑의 십이지 신상은 탑의 상층기단 한 면에 상구시 모두 열두 구가 부조되어 있다. 정적인 분위기 속에 평복 차림으로 연화자 위에 앉아있는 십이지 신상들은 가부좌를 틀고 앉거나 꿇어 앉거나 하여 자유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다. 손 모양 역시 가슴 높이에서 합장하고 있는 것, 허리 부분에서 공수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 왼손을 올리고 오른손을 내리고 있는 것 등 다양한 형태를 보이고 있다. 한편 박대를 머리 위쪽에서 원호를 그리며 휘날리게 표현한 것이라든지 세부에 집착하지 않고 대상을 대범하게 파악하는 조형의식은 한국적 미의식의 발로라고 할 것이다. 원원사 석탑의 십이지 신상이 보여주는 평복의 수수인신 자상은 중국 당나라 시대의 부장품인 십이지 도용이나 묘지명 등의 십이지 조각에서 볼 수 자세와 비슷하다. 또 또한 원원사 석탑의 십이지상과 유사한 복장을 한 십이지 신상은 경주를 중심으로 한 통일신라시대 왕릉 호석의 십이지 신상에서 발견되는데 지금까지 조사된 바로는 황복사지 기단, 헌덕왕릉 호석, 김유신묘 호석의 십이지상이 그런 예에 속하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김유신묘를 비롯한 이들 유적의 십이지 신상들은 갑주무장한 여타 신라왕릉의 십이지 신상과 달리 원원사 탑의 것과 비슷한 형태를 보이고 있다. 이들 십이지 신상들은 머리 부분이 모두 우형하고 있는데 이 같은 모습은 갑주무장한 왕릉의 십이지 신상의 자세와 다른 것이다. 왕릉 갑주무장 십이지 신상의 경우 방위를 중심으로 하되 어떤 것은 일군의 중심산만 남쪽을 보고 있는 것이 있고 어떤 일군은 삼분의 일이 사방위로 정면향이 되고 나머지 삼분의 이는 사방위에 대하여 각각 좌우를 돌아보고 있는 것이 있는데 이 점 또한 원원사지 석탑과 김유신묘 등의 십이지 신상의 모습과 구별되는 것이다. 원원사탑에 있어서는 동서탑의 십이지 신상이 모두 머리를 우향하고 있으나 유독 북쪽 기단 면석의 축상만이 머리를 왼쪽으로 돌려 자상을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표현한 이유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으나 북쪽면이 금당과 마주 대하는 쪽이니 만큼 상구의 십이지 신상이 좌우 균형을 이루게 하여 안정감을 얻고자 한 것이 아닐까 추측할 뿐이다. 원원사지 석탑의 사천왕상과 십이지 신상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 의미는 무엇일까? 진실에 다가가기 위해 먼저 원원사의 성격을 알아볼 필요가 있다. 앞서 말했지만 원원사는 통일신라시대 문두로 비법의 중심 도량이다. 문두로는 범어, 무드라를 소리나는 대로 표기한 것이고 신인으로 의역된다. 그래서 문두로 비법을 종지로 하는 종파를 신인종이라고 하는 것이다. 명량법사에 의해 처음으로 신라에 전해진 신인종은 간정경 열두 권 중에서 제칠 경인 불설간정 복마봉인 대신주경의 소위경전으로 삼고 있다. 이 경, 경전에 따라 불단을 설치하고 다라니 등을 독송하면 국가적인 재난을 물리치고 국가를 수호하여 사회를 편안하게 할 수 있다고 한다. 실제로 신라시대에 문두루 비법을 활용하여 효험을 얻었다는 기록이 사서에 전한다. 신라 문무왕 때 당나라 군사가 신라를 침략하려 들자 왕은 명량법사에게 적을 물리칠 수 있는 비법을 물었다. 이에 명량법사는 경주 남산 남쪽에 사천왕사를 세우고 도량을 열 것을 제의했는데 시간이 촉박하여 우선 채백으로 가거물을 짓고 오방에 신상을 세운 뒤 승려 십이 인과 함께 문두루 비법을 썼다. 이 비법의 효험으로 당나라 군사들이 타고 오던 배들이 모두 전복되어 전란의 피해를 막을 수 있었다고 한다. 이런 몇 가지 간접 자료들을 통해서 볼 때 원원사 석탑의 사천왕상과 십이지 신상이 문두루종, 즉 신인종의 교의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그렇게 보는 구체적인 이유는 첫째, 원원사가 신라 통일시대의 신인종의 근본 도량이고, 둘째, 문두루, 즉 대신주의 대상이 되는 것이 사천왕을 비롯한 방위신이고, 셋째, 십이지신 역시 방위신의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다섯째, 명량법사가 문두루 비법을 행하는 의식에 참여했던 승려의 수가 열두 명이라는 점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언급할 것은 십이지 신상의 수인이 유별나게 다양하게 나타나는 점인데, 이것은 평복을 입고 공수자세를 취하고 있는 일반적인 십이지 신상의 모습과 다른 것으로, 이처럼 다양한 형태의 수인은 밀교의 삼밀, 신, 구, 의 중 신에 해당하는 표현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이다. 사천왕은 세 개의 사방을 각각 수호하는 호법의 방위신이고, 십이지수는 원래 약사여래의 근속인 십이지장의 속수로 열두 방위에 배치된다. 요컨대 원원사 동서 삼층석탑은 신주를 목적으로 한 자부밀교의 신앙의 대상으로서의 방위신을 배치한 일종의 신주 만다라를 구현한 탑이 아닌가 한다.